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아이렘에서 패미콤용으로 발매한 첫 작품 지피레이스예요. 바이크를 타고 네 개의 체크포인트를 통과하여 골인하는 레이스 게임인데 종스크롤로 진행되다가 골인 지점에 인접하면 쓰리디 시점으로 변경되어요. 전원을 켜면 팩에 탑재된 엘이디 등이 켜졌다고 하네요. 그러면 게임을 잠깐 플레이 해볼까요? 바이크가 속도도 빠르지 않은데 앞에 차량이 너무 심하게 가로막네요. 보복운전하는 건가요? 레이스게임 하면서 이렇게 짜증나는 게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즐기기에는 너무 스트레스네요. 누구에게도 추천하지 못할 망작게임 같군요. 비추천하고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패미콤 레이스게임 지피레이스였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